하이예나에요. <laughs> 오늘은 제가 올 여름에 구매한 여름 쇼핑 하울 영상을 준비를 해봤어요. 제가 더블유컨셉 VVIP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디자이너 브랜드들 위주로 데일리에 입기 좋은 옷들로 준비를 해봤으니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배송이 진짜 너무 느려가지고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laughs> 가을에는 진짜 미리 더 빨리 주문해가지고 빠르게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제가 올 여름에 구매한 여름 옷들 보러 같이 가보실까요?
먼저 첫 번째 옷은 소재가 얇아서 여름에도 입기 좋은 가디건 반팔 니트예요. 목도 깊어서 목 짧은 체형에도 예쁘고 어깨 셔링 때문에 어깨 라인도 예쁘고 하단이 좀 더 좁게 세로로 잡혀서 몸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가디건이에요. 길이가 좀 짧아서 따로 안에 넣어 입지 않아도 팬츠나 스커트에 예쁘게 연출하기 좋더라고요. 핏이 진짜 예쁘지 않나요? 정말 잘 샀다고 느끼는 가디건이에요. 이렇게 손 비춰보면 얇은, 그래서 엄청 더운, 막 뭘 입어도 더운 날에는 덥지만 그렇지 않은 날에는 괜찮았어요. 단추 하나 정도 풀어서 약간 뒤로 넘겨 입으면 또 다른 느낌으로 연출하기도 좋고 이렇게 <laughs> 살짝 열어서 입어도 괜찮아서 원피스 위에 입어주거나 크롭으로 연출해도 예뻐요. 다음 올 여름 저의 최애 자켓입니다. 얇고 시원한 반팔 자켓이에요. 블라우스처럼 이렇게 잠궈서 입어도 예쁘고 살짝 열어서 뒤로 넘겨서 셔츠 스타일링 하듯 입어도 예쁘고 바지 안에 이렇게 넣어줘도 예쁘고 나시만 좀 입기 그런 날 있잖아요. 그런 날 위에 걸쳐 입기에도 좋고 원피스 위에 걸쳐 입기에도 좋고 유행 타지 않은 디자인이라 쭉 오래오래 입기 좋은 자켓이에요. 소재가 손이 이렇게 비치는 진짜 시원한 소재에 구김도 안 가서 툭툭 데일리로 격식 있는 자리까지 다양하게 스타일링하기 좋은 자켓 강추입니다. 다음은 청반바지. 요즘 핫한 INSTANTFUNK 바지. 핏이 진짜 예뻐요. 골반에서 떨어지는 라인이 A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저처럼 골반 작고 엉덩이 작은 분들에게도 체형을 커버해줄 수 있는 디자인의 팬츠입니다. 원래 하단에 이렇게 실밥이 많지 않았는데 세탁을 잘못했는지 이렇게 되었더라고요. 원래는 깔끔했어요. 너무 짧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게 입기 좋고 시원한 느낌으로 연출하고 싶을 땐 두 번 정도 롤업해서 입어줘도 예쁘더라고요. 159 기준 기장감은 이 정도. 다음은 그로브스토어 티. 그로브스토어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포인트가 딱 있어서 데일리로 입기 좋은 옷들이 많더라고요. 이 티셔츠는 나그랑이라고 하나요? 나그랑 디자인에 프린트가 있는 디자인으로 약간 melange gray빛 도는 바탕에 네이비 포인트가 되어 있는 티셔츠예요. 얇은 면 소재의 티셔츠로 데일리로 편안하게 입기 좋은, 핏이 엄청 박시한 스타일은 아니라서 딱 깔끔하게 입기 좋은 핏이에요. 44반 55 기준 이 정도 핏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청바지 안에 넣어서 코디해줘도 예쁘고 화사한 팬츠에 코디해줘도 예쁘더라고요. 다음은 박시한 베이지 티셔츠에 블루, 화이트, 레드 포인트가 들어있는 티셔츠. 그로브 스토어 티랑 비교해서 진짜 진짜 크죠? 완전 박시해서 큰 핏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만한 사이즈예요. 소재도 좀 더 탄탄한 면 소재라 힘없이 푹 처지지 않고 적당히 핏이 유지되더라고요. 베이지 컬러라 심심할 수 있는데 블루, 레드 포인트가 딱 있어서 화사한 느낌도 연출하기 좋았어요. 여름에 편안하게 입기 좋은 기본 티셔츠. 다음 티셔츠는 어깨에 포인트가 있는 화이트 기본 티셔츠예요. 일반 티셔츠들보다 좀 더 탄탄한 소재로 되어 있어서 스커트나 팬츠에 좀 더 꾸민 느낌으로 연출하기 좋은, 목 핏도 여유롭고 어깨도 주름으로 핏이 빵빵하게 되어 있어서 얼굴이 진짜 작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티셔츠예요. 슬랙스에 코디해줘도 예쁘고 스커트에 코디해줘도 예쁜, 진짜 하나쯤 있어야 하는 기본 중에 기본 티셔츠입니다. 이런 기본 티 핏 진짜 중요한 거 아시죠? 이거 진짜 예뻐요. <laughs> 다음 같이 코디한 스커트. 저는 골반이 작아서 A라인을 선호하거든요. A라인으로 떨어지는 핏과 미디움 기장의 기본 스커트예요. 탄탄한 면 소재로 되어 있어서 겨울 빼고 사계절 내내 코디하기에도 좋고 포인트로 가운데가 갈라져 있어서 밋밋한 느낌 없이 A라인이 예쁘게 잘 유지가 되고 약간 바지 같은 느낌도 내줘서 캐주얼하게 운동화에 코디해주기에도 예뻐요. 딱 기본 미디움 스커트. 다음은 또 화이트 기본 티셔츠. 이 티셔츠는 스판기가 있어서 좀 더 탄탄하면서도 구김이 잘 안 가는 소재의 티셔츠예요. 그래서 아주 더울 때, 그럴 땐 약간 덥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깨 퍼프 소매와 허리 라인이 딱 들어가 있으면서도 길지도 않아서 블라우스처럼 코디해주기 좋은 티셔츠예요. 목 부분도 살짝 올라와 있어서 깔끔한 느낌이 많이 나죠. 그래서 격식 있는 느낌으로 코디하기에도 좋고 허리 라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팬츠나 스커트에 넣어서 입어줘도 벙벙한 느낌 없이 딱 떨어지는 핏이라 깔끔한 느낌을 줄 수 있는 티셔츠입니다. 사실 이 티셔츠는 단독 구매는 아니고 원피스랑 코디되어 있는 게 예뻐서 같이 구매한 티셔츠예요. 바로 이 블랙 원피스. 개인적으로 같이 코디하는 것보다는 따로따로 코디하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laughs> 이 원피스 진짜 인스타 질문 엄청 많이 왔던 원피스예요. 탄탄하고 약간 바스락거리는 소재의 벨라인이라고 할까요? 벨라인으로 떨어지는 원피스예요. 러블리하게 격식 있는 장소에도 입기 좋지만 캐주얼하게 데일리로 편안하게 입기에도 좋더라고요. 기본 어깨끈이 좀 길어서 이렇게 티셔츠랑 코디하기에는 좋은데 단독으로 입기에는 좀 길어서 저는 꿰매서 입었는데 보여드리려고 다시 뜯어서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약간 묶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인데 이것보단 살짝 더 길게 하는 게 예뻐요. 너무 올라오지 않게 살짝 길이 조정해서 입으면 단독으로 입었을 때 진짜 예쁘더라고요.
시원하고 데이트 룩으로 딱입니다. 하나쯤 있으면 여름에는 단독으로, 봄, 가을에는 블라우스 위에, 겨울에는 모폴라 위에 두루두루 코디하기 좋을 원피스예요. 다음 자켓은 린넨 소재의 트위드 자켓. 딱 깔끔한 느낌이 드는 자켓이에요. 격식 있는 자리에는 이렇게 원피스 위에 걸쳐 입어도 되고 다 잠궈서 깔끔한 느낌으로도 연출할 수 있는 자켓이에요. 지금 화면에서는 화이트처럼 나왔는데 크림 컬러의 자켓입니다. 짜임이 탄탄하게 들어가 있어서 톡톡한 느낌도 있어요. 자칫 심심할 수도 있는데 주머니 4개 포인트에 단추가 포인트 되어 있고 제가 까먹고 두고 왔는데 기본 무난한 단추가 같이 들어있어서 디자인이 좀 질린다, 캐주얼하게 입고 싶다 할 땐 바꾸면 좋겠더라고요. 목 라인이 깊고 허리 라인이 있어서 팬츠 위에 코디해줘도 길고 애매한 느낌 없이 딱 예쁘게 입기 좋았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팬츠 코디로 정말 잘 입고 있는 자켓이에요. 마지막 자켓은 인디핑크 컬러의 린넨 자켓. 엄청 얇은 린넨 소재라 예쁘긴 한데 구김이 많이 가는 단점이 있는 자켓이에요. 근데 또 린넨은 그런 맛으로 입는 거 아니겠습니까? 길고 박시한 오버사이즈 핏이라 팬츠 위에 코디해주거나 사실 이 자켓은 벨트가 포인트라 이런 깔끔한 느낌으로 입기 좋은 자켓이에요. 결혼식이나 데이트 룩에 진짜 찰떡. 팬츠에 입어줘도 예쁘고 엉덩이를 덮는 기장감이라 스커트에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내장 벨트도 예쁘지만 이렇게 다른 벨트를 같이 코디해주면 또 다른 느낌으로 연출할 수도 있는 자켓입니다. 저는 이렇게 검정 벨트에 아래 블랙 스커트 코디한 요 느낌 우아하고 예쁘더라고요. <laughs> 뭔지 아시죠?
이렇게 해서 오늘 저의 여름 쇼핑 하울 영상이 끝났습니다. 네. <laughs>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또 보고 싶은 영상, 궁금한 영상 있으실 때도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예쁜 나를 찾는 시간 예나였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어머. <laughs> 안녕. 뿅. <laughs>